자, 이제 얼굴 부위별 여드름이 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볼게요. 자세한 설명을 위해 여드름 때문에 고민인 여드름씨를 초대해 볼게요. 드림씨! 드름씨! 안녕하세요, 드름씨. 얼굴에 난 여드름이 고민이라고 하셨죠? 아이고, 걱정하지 마세요. 오늘 제가 얼굴 부위별로 여드름이 나는 이유와 예방법을 설명하면서 우리 드름씨 여드름을 아주 말끔하게 없애줄게요. 우선 첫 번째로 이마 여드름에 대해 알아볼까요? 이마 여드름은 뇌 쪽으로 가는 혈류량이 많아질 때 발생해요. 과도한 두뇌 활동이나 심리적 stress가 원인이 되죠. 그래서 시험 기간 때나 stress 많이 받을 때 여드름이 이마 쪽으로 확 몰리는 거예요. 그리고 앞머리. 이 앞머리가 이마를 덮고 있으면 노폐물과 피지가 뒤엉켜 이 bacteria를 더욱 활발하게 만들어요. 또 앞머리가 있으면 하루 종일 신경 쓰여서 막 이렇게 정리하잖아요. 이때 bacteria가 바글바글한 이 손이 이마에 가는 거, 이것도 이 여드름을 유발하는데 아주 안 좋은 습관이에요. 마지막으로 내 피부와 맞지 않은 샴푸나 린스, 그리고 피부에 강한 자극을 주는 염색약을 사용하면 이 헤어라인을 따라 여드름이 막 발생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마 여드름은 이 stress와 이 머리카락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충분한 휴식과 숙면이 중요하고요. 그리고 이 이마에 노폐물이나 땀은 기름 종이로 쏙쏙 제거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샴푸와 린스도 화장품 고르듯이 성분표를 꼼꼼하게 보고 유해 성분이나 아니면 나랑 맞지 않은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지 아닌지 자세히 살펴보고서는 사용하는 게 좋겠죠? 이마 여드름 안녕! 두 번째는 미간, 눈썹 주위, 관자놀이 여드름이에요. 이 부위도 이마 여드름이랑 마찬가지로 두뇌 활동, 심리적 stress가 원인이 되는데요. 차이점이 있다면 눈이랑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눈을 많이 쓰게 되면 염증이 발생해요. 그리고 또 과음을 하게 되면 이 부위에 여드름이 발생하는데 한의학에서는 간 건강과 관련이 있다고 해요. 따라서 충분한 휴식과 숙면, 그리고 눈 운동을 해주고요. 드름씨, 혹시 술 좋아하나요? 음, 음. 이제 우리 피부를 위해 이 술은 자제하도록 해요. 다음은 코와 코 주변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코 주변에 여드름이 자주 나는데요.
얼굴 한가운데 왕만한 여드름 있으면 그것만큼 창피한 일은 없죠. 이 부분은 과도한 피지 분비가 가장 큰 원인이에요. 그리고 한의학에서는 이 코 부분이 얼굴의 가운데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우리 몸의 혈액순환과 이 몸의 밸런스와 관련이 있다고 해요. 그러니까 피지 관리에 도움을 주는 스킨케어를 사용하고 이 혈액순환을 위해 꾸준한 운동을 해주는 게 좋겠죠? 아, 그리고 불닭, 불족발 뭐 이런 stress 풀기에 좋은 이 맵고 자극적인 음식이 있잖아요. 이것도 이 코에 나는 여드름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해요. 그러니까 이 코에 여드름이 났다면 우리 당분간은 슬프겠지만 자제해주는 게 좋아요. 여기도 여드름이 진짜 많이 나는 부위죠. 바로 뺨과 광대 아래. 방금 코에 나는 여드름이 음식의 영향이 있다고 했는데요. 이 뺨도 마찬가지로 음식의 영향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뺨은 우리 얼굴에서 지방이 가장 많은 부위이기 때문이에요. 좋지 못한 식습관, 즉 자극적이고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으면 이 부위에서 막 피지 분비가 일어나면서 여드름이 막 많이 생겨나는 거예요. 그리고 특히 핸드폰과 베개. 아마 대부분 이것 때문에 여드름이 가장 많이 날 거라고 생각해요. 베개와 핸드폰에는 여드름을 유발하는 bacteria들이 많이 서식하고 있어요. 근데 우리 전화를 할 때나 잘 때 이 볼 부분에 닿잖아요. 그때 이 bacteria에 감염돼서 이 여드름을 심화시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볼에 난 여드름은 식단 관리와 피지 조절이 핵심이고요. 이 핸드폰은 알코올솜으로 깨끗하게 닦아주고 베개 커버는 자주 세탁해주세요. 근데 베개 커버를 자주 교체하기 어렵다면 이 베개 커버 세탁하는 거 대신에 이 깨끗한 수건을 깔고 자고 이 수건을 자주 교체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마지막으로 얼굴의 가장 아랫부분인 이 턱. 이 턱은 생식 기능과 관련이 있어요. 여성의 경우에는 월경 주기의 영향도 많이 받아요. 따라서 섬유질이 풍부한 녹색 채소를 먹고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는 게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. 이 부분에 땡땡하게 붓고 아픈 이 숨은 여드름이 자주 난다면 lymph 순환 저하가 원인일 수 있으니까 꾸준한 lymph 마사지를 해주시고요. 그리고 병원 진단도 한번 받아보세요. 드름씨 얼굴이 드디어 깨끗해졌네요. 아, 진짜 뿌듯해라. 여러분도 드름씨처럼 깨끗한 피부를 가질 수 있어요. 우리 모두 여드름 탈출해요! 잘 보셨나요? 이번 영상이 여드름 때문에 고민인 모두에게 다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. 특별한 이유 없이 여드름이 난다면 충분한 휴식과 숙면으로 stress를 줄여보는 건 어떨까요? 다시 한번 릴렉스해서 no stress! 그래도 조금씩 나는 여드름은 하이가 알려준 흉터 없는 압출법으로 케어해주세요.
하지만 여드름이 많이 나거나 또 오래 지속되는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의의 상담을 받아야 해요.
음. 음.
스킨케어와 피부에 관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나 댓글로 달아주세요. 그럼 이제 안녕!
안녕!